한밤중 우리는 가끔 천장을 바라보며 끝없이 이어지는 질문에 잠 못 이룰 때가 있습니다. 내일을 어떻게 버틸 수 있을까? 다시 힘을 내서 살아갈 용기는 어디에서 오는 걸까? 그 순간 삶은 마치 한치 앞도 보이지 않는 폭풍처럼 느껴집니다. 모든 것이 우리를 집어삼킬 듯 휘몰아치고 마음은 점점 더 깊은 어둠 속으로 가라앉습니다. 그러나 역설적으로 바로 그 순간이 인간이 가장 간절히 지혜와 길잡이를 필요로 하는 시간입니다. 이럴 때 고대 철학 스토아의 가르침이 손을 내밉니다. 그것은 단순히 폭풍이 지나가기를 기다리는 태도가 아닙니다. 그것은 폭풍 한가운데서도 길을 잃지 않도록 인도하는 나침반이며 혼란을 견뎌낼 수 있는 내적 근육을 키워주는 훈련입니다. 오늘 우리는 스토아 철학이 남긴 8가지의 길을 따라가려 합니다. 이 길은 단순한 지식이 아니라 삶을 관통하는 실천이며 어둠 속에서 자신을 붙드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끝까지 이 여정을 함께한다면 당신은 단순히 생존을 넘어 성장과 변화를 품은 존재로 나아갈 것입니다. 1. 연민을 기르라. 인간은 누구나 웃음을 띠고 살아가지만 그 미소 뒤에는 말할 수 없는 슬픔이 감춰져 있습니다. 화려한 겉모습 속에서도 무너진 마음이 있을 수 있고 조용한 침묵 뒤에는 외로운 외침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종종 그것을 보지 못하거나 알면서도 모른 척 지나쳐 버립니다. 바쁘다는 이유로, 나와 상관없다는 이유로, 혹은 내 안의 상처가 덩달아 깨어날까 두려워서 외면합니다. 하지만 이 무관심은 결국 나를 가두는 벽이 되고 더 큰 고립으로 나를 몰아넣습니다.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무엇이 벌집을 해친다면 결국 그 안에 모든 벌을 해친다. 이는 단순한 은유가 아니라 인간 존재의 본질을 드러내는 진리입니다. 우리는 서로 연결된 하나의 직조물입니다. 누군가의 고통은 결코 개인의 고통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것은 파문처럼 퍼져나가 결국 우리 모두에게 영향을 미칩니다. 그렇기에 연민은 선택이 아니라 필연입니다. 연민은 단순한 동정이나 연민 어린 시선에 머물지 않습니다. 그것은 타인의 고통을 내 고통처럼 느끼고 그 짐을 함께 짊어지려는 의지입니다. 지쳐있는 사람에게 건네는 안부, 무너져 있는 이에게 내어주는 짧은 시간, 눈을 마주치고 귀 기울여 들어주는 태도 하나가 그에게는 세상을 다시 견딜 힘이 될 수 있습니다. 말없이 곁에 앉아 있어주는 것조차도 연민의 행위입니다. 그러나 연민을 실천한다는 것은 단순하지 않습니다.
연민은 불편함을 감수해야 하는 용기를 요구합니다. 타인의 상처를 바라보는 순간 내 안의 상처도 깨어나기에 우리는 도망치고 싶어집니다. 하지만 바로 그 순간이야말로 연민을 선택해야 할 때입니다. 고통을 피하지 않고 그것을 마주하며 품어내려는 태도에서 연민은 시작됩니다. 연민은 세상을 연결하는 다리입니다. 날마다 분열과 갈등으로 흔들리는 세상에서 연민은 단절을 치유하고 무너진 신뢰를 다시 세웁니다. 적대와 불신이 뒤엉킨 어둠 속에서 연민은 빛을 내며 서로를 이어줍니다. 단 한 번의 따뜻한 말, 단 한 번의 미소, 단지 귀 기울여주는 그 순간이 누군가의 절망을 희망으로 바꾸어 놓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것은 연민은 베푸는 이에게도 깊은 치유를 준다는 사실입니다. 내가 타인을 이해하고 감싸 안을 때 내 마음은 더 넓어지고 단단해집니다. 타인의 상처를 어루만지는 순간 나의 상처도 함께 치유되기 시작합니다. 연민을 선택하는 사람은 결국 자기 자신에게도 연민을 베푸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삶은 하나의 거대한 직조물입니다. 우리는 그물 속에 얽힌 실 한 올 한 올과 같습니다. 어느 한 올이 끊어진다면 무늬 전체가 무너집니다. 그렇기에 연민은 개인적인 선택이 아니라 공동체를 지켜내는 필연적인 힘입니다. 연민을 통해 우리는 전체를 지켜내고 전체 속에서 나 또한 지켜집니다. 오늘 혹시 당신 곁에 무너져 내린 사람이 있다면 그를 향해 손을 내밀어 보십시오. 작은 행동 하나, 짧은 말 한마디라도 충분합니다. 그것이 곧 당신을 더 깊은 인간으로 성장시키는 씨앗이 됩니다. 그리고 언젠가 당신이 무너질 때 그 씨앗은 다시 당신을 붙들어줄 나무가 되어 있을 것입니다. 연민은 타인을 일으키고 동시에 나 자신을 일으킵니다. 그것은 우리가 인간으로서 살아가는 길이며 스토아 철학이 강조한 삶의 덕목입니다. 오늘 당신의 하루 속에 연민을 더해 보십시오. 그 선택은 세상을 바꾸는 작은 출발이 될 것입니다. 2. 지혜를 추구하라. 인간은 태어날 때 아무것도 모른 채 세상에 나옵니다. 그러나 살아가며 우리는 배우고 경험하며 끊임없이 성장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이들은 지식을 쌓는 것을 곧 지혜라 착각합니다. 하지만 지혜는 단순히 책에서 배운 지식이나 남들 앞에서 드러내는 똑똑함이 아닙니다. 지혜란 삶의 본질을 꿰뚫어보는 힘이며 끊임없는 질문과 성찰을 통해 길러지는 내면의 등불입니다. 세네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살아가는 동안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배워라. 이 말은 단순히 공부를 게을리하지 말라는 당부가 아닙니다.
그것은 삶 자체가 곧 배움이며 마지막 순간까지 배움을 멈추지 않아야 한다는 깊은 선언입니다. 지혜란 끝없이 변하는 세상 속에서 고정된 답을 찾는 것이 아니라 매 순간 올바른 질문을 던지고 그 답을 찾아 나서는 과정입니다. 지혜를 추구하는 사람은 언제나 겸손합니다. 자신이 모든 것을 알고 있다고 믿지 않고 오히려 모른다는 사실에서 출발합니다. 그렇기에 그는 더 깊이 듣고 더 오래 바라보며 더 넓게 성찰합니다. 타인의 이야기 속에서도 배우고 작은 사건 속에서도 교훈을 찾습니다. 심지어 실패와 고통조차도 지혜를 얻는 길이라 믿고 거기에서 삶의 가르침을 끌어냅니다. 지혜란 특정한 순간에 도달해서 얻는 보물이 아닙니다. 그것은 매일의 삶에서 조금씩 쌓여가는 자산입니다. 어제의 실수에서 배운 교훈, 오늘의 선택에서 얻은 통찰, 내일의 도전에 대비하며 품는 질문. 이 모든 것이 모여 당신을 더 넓은 시야와 단단한 내면으로 이끕니다. 그러나 지혜의 길은 고독합니다. 다수는 편리한 답을 원하고 쉽게 흘러가는 길을 택합니다. 하지만 지혜를 추구하는 이는 그 길에서 벗어나 묻습니다. 이것이 옳은가? 이것이 나와 세상을 더 나은 길로 이끄는가? 때로는 그 질문이 불편할 수도 있고 답을 찾지 못해 좌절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 과정 자체가 지혜의 본질입니다. 지혜를 추구한다는 것은 단순히 개인의 성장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곧 세상을 향한 책임이기도 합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타인을 비난하기 전에 자신을 돌아보고 세상의 혼란 속에서 분별의 눈으로 길을 찾습니다. 그의 선택은 타인을 살리고 공동체를 일으키며 결국 자신마저 더 깊이 빛나게 합니다. 삶은 끊임없는 질문의 연속입니다. 오늘 당신은 어떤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까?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는가가 아니라 이 일로부터 나는 무엇을 배울 수 있는가라고 묻는 순간 지혜는 당신 곁에서 자라나기 시작합니다. 지혜는 끝없는 여정입니다. 당신이 그 길을 걷는 한 삶은 늘 새로운 가르침을 건네줄 것입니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고 질문하십시오. 성급히 답을 찾지 말고 그 과정 속에서 배우십시오. 결국 그 여정 자체가 가장 값진 보상이며 당신을 더욱 단단히 빛나게 만드는 힘이 될 것입니다. 3. 통제할 수 있는 것을 구분하라. 삶은 언제나 우리의 의지와 무관하게 흘러갑니다. 태풍이 불어오듯 사건은 예고 없이 닥쳐오고 사람들의 말과 행동은 내 마음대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우리는 종종 그 모든 것을 바꾸려 애쓰다가 지쳐버립니다. 그러나 스토아 철학은 단호히 말합니다.
내가 바꿀 수 없는 것은 받아들이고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라. 에픽테토스는 오래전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외부의 상황은 우리가 선택할 수 없다. 그러나 그 상황에 어떻게 반응할지는 언제나 우리의 선택이다. 이 진실은 단순해 보이지만 우리의 삶 전체를 바꾸어 놓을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매일같이 수많은 일에 분노하고 두려워합니다. 타인의 말 한마디, 예기치 못한 사건, 원치 않는 결과. 그러나 곰곰이 들여다보면 그 대부분은 내가 통제할 수 없는 영역입니다. 이미 지나가 버린 과거, 아직 오지 않은 미래, 그리고 타인의 마음까지도 내 손안에 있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곳에 집착하고 결국 스스로를 소진시킵니다. 반대로 내가 붙잡을 수 있는 것은 언제나 내 안에 있습니다. 내가 어떤 표정을 지을지, 어떤 말을 내뱉을지, 어떤 선택을 할지, 그것은 철저히 나의 몫입니다. 삶의 폭풍이 몰아칠 때 내가 비를 멈출 수는 없지만 우산을 펼지 혹은 빗속에서 춤을 출지는 내 선택입니다. 통제할 수 없는 것에 힘을 쏟는 순간 우리는 무력감에 휩싸입니다. 하지만 통제할 수 있는 것에 마음을 모으는 순간 우리는 자유로워집니다. 예기치 못한 실패가 찾아왔을 때 나는 스스로를 탓하며 무너질 수도 있고 그 실패를 배움의 기회로 삼을 수도 있습니다. 다른 이의 말에 상처받을 수도 있지만 그 말에 나를 정의하지 않기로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이 구분을 명확히 하는 사람은 불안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는 세상의 흐름을 거스를 수 없음을 알기에 오히려 그 흐름에 맞서지 않고 자신이 단 내릴 자리를 찾습니다. 반면 이 구분을 하지 못하는 사람은 사소한 바람에도 넘어지고 작은 파도에도 좌절합니다. 삶은 끊임없이 우리를 시험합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당신은 세상을 바꿀 수는 없을지라도 세상에 대응하는 당신의 태도는 언제나 바꿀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자유이며 그것이 바로 진정한 힘입니다. 그러니 오늘 하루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이것은 내가 바꿀 수 있는가? 아니면 내가 받아들여야 하는가? 그 질문 하나가 당신의 마음을 가볍게 하고 불필요한 짐을 내려놓게 하며 혼란 속에서도 당신을 똑바로 세울 것입니다. 삶의 폭풍은 멈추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안에서 나를 지키고 길을 내는 힘, 그것은 언제나 내 안에 있습니다. 4. 현재를 끌어안으라. 우리는 너무 자주 과거에 붙잡히거나 미래에 매달리며 살아갑니다. 이미 지나간 후회와 실수에 머물거나 아직 오지 않은 두려움과 불안 속에서 스스로를 소모합니다.
그러나 진실은 단 하나, 우리가 붙잡을 수 있는 시간은 언제나 지금 이 순간뿐이라는 것입니다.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이렇게 남겼습니다. 너는 오직 네 마음만을 지배할 수 있다. 외부의 사건은 네 힘 밖에 있다. 이 말은 단순히 차분해지라는 조언이 아닙니다. 그것은 곧 우리가 삶의 주인이 되는 방법을 알려주는 선언입니다. 과거도 미래도 우리의 통제 안에 있지 않지만 지금 이 순간의 마음과 태도는 언제나 우리의 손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과거에 머무를 때 우리는 후회와 죄책감에 휘둘립니다. 미래에 집착할 때는 두려움과 불안이 우리를 지배합니다. 그러나 지금 여기에 집중하는 순간 그 모든 족쇄는 사라집니다. 심호흡을 하고 내 앞에 놓인 작은 일을 해내는 순간 삶은 다시 단순하고 명료해집니다. 우리는 종종 거대한 계획과 결과에만 몰두합니다. 하지만 현재를 사는 법은 거창하지 않습니다. 오늘 누군가에게 건네는 따뜻한 말, 한 모금의 물을 천천히 음미하는 순간, 바람이 얼굴을 스쳐 지나가는 감각. 이런 사소한 현재의 경험이야말로 삶의 본질을 일깨우는 열쇠입니다. 삶이 무겁게 느껴질 때일수록 우리는 현재로 돌아와야 합니다. 눈을 감고 숨을 고르며 지금 내 곁에 있는 공기와 소리에 귀 기울여 보십시오. 그 순간 당신은 알게 될 것입니다. 두려움은 언제나 미래에 있고 후회는 언제나 과거에 있지만 평온은 언제나 현재에 있다는 것을. 현재를 끌어안는다는 것은 단순히 순간을 즐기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혼란 속에서도 내가 지켜야 할 중심을 잃지 않는 행위입니다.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살아갈 때 우리는 불확실한 미래에도 흔들리지 않는 힘을 얻게 됩니다. 그러니 기억하십시오. 당신이 가진 시간은 언제나 지금뿐입니다. 과거는 이미 흘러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살 때 삶은 당신에게 다시 힘을 돌려줍니다. 오늘 당신이 할 수 있는 단 하나의 선택은 현재를 붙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선택이야말로 혼란 속에서 당신을 지켜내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것입니다. 감사하는 법을 배우라. 우리는 흔히 부족한 것에만 눈을 고정합니다. 가지지 못한 것, 잃어버린 기회, 아직 오지 않은 성취? 그 끝없는 갈망 속에서 지금 우리 곁에 있는 소중한 것들을 잊어버리곤 합니다. 그러나 삶을 지탱하는 진정한 힘은 결핍이 아니라 감사에서 시작됩니다. 세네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진정한 행복은 미래의 소망에 매달리지 않고 현재를 즐길 줄 아는 것에 있다. 이 가르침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해줍니다.
행복은 언제나 더 많은 것을 얻는 데서 오는 것이 아니라 이미 가지고 있는 것을 올바르게 바라보는 데서 비롯된다는 사실을. 감사란 거창한 사건에서만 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친구의 미소, 지붕 아래 머무는 평온, 따뜻한 차 한 잔, 한 끼의 식사, 밤하늘을 가득 메운 별빛. 이 모든 것들은 우리가 당연히 여겨 지나치는 순간들이지만 그 속에 삶의 선물이 숨어 있습니다. 그 선물을 알아차리고 음미할 때 우리의 마음은 어두움 속에서도 다시 빛을 찾습니다. 그러나 감사는 단지 좋은 순간만을 붙잡는 것이 아닙니다. 때로는 시련 속에서도 감사할 것을 찾을 수 있습니다. 실패는 배움을 남기고 고통은 내면을 단련하며 상실은 소중함을 일깨워줍니다. 처음에는 쓰라린 경험일지라도 시간이 흐른 뒤 돌아보면 그것이 내 삶을 지탱한 기둥이었음을 깨닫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감사가 가진 역설적인 힘입니다. 삶의 무게가 짓누를 때 우리는 쉽게 절망 속에 잠겨버립니다. 그러나 그때야말로 감사의 눈을 들어야 할 순간입니다. 아주 작은 것이라도 좋습니다. 오늘 하루 숨을 쉴 수 있음에, 누군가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음에, 다시 시도할 기회가 있음에 감사하는 것. 그 사소한 깨달음이 절망을 희망으로, 혼란을 평온으로 바꾸어 줍니다. 감사는 마음의 방향을 바꿉니다. 부족함을 바라보던 시선을 충만함으로 돌리고 상실을 바라보던 눈을 여전히 남아있는 것들로 향하게 만듭니다. 그 순간 우리는 외부의 조건에 흔들리지 않는 내적인 평화를 얻게 됩니다. 오늘 당신의 삶을 잠시 멈추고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나는 지금 무엇에 감사할 수 있는가? 그 답을 찾는 순간 삶은 더 이상 무겁지 않을 것입니다. 감사는 단순한 덕목이 아니라 가장 어두운 날에도 우리를 지켜주는 내면의 등불입니다. 6. 인내를 길러라. 당신은 꽃이 피어나는 순간을 지켜본 적이 있습니까? 꽃은 서두르지 않습니다. 서서히, 조용히, 그러나 반드시 자신의 계절을 맞이하여 한 장 한 장 꽃잎을 펼쳐냅니다. 이 과정은 우리에게 중요한 가르침을 남깁니다. 인내란 단순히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준비하며 기다리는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말했습니다. 시간은 강물이다. 우리 앞을 스쳐가는 거친 흐름 한번 나타났다 사라지고 또 다른 물결이 이어진다. 시간은 누구도 붙잡을 수 없는 강물처럼 흘러갑니다. 그 안에는 즐거움도 고통도 성공도 실패도 섞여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종종 그 흐름을 억지로 붙잡으려 하고 빨리 원하는 곳으로 가려 안달합니다. 그 조급함 속에서 우리는 현재를 놓치고 결국 스스로를 지치게 만듭니다.
인내는 강을 멈추는 것이 아니라 그 강을 건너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강물이 빠를수록 더 천천히 호흡하며 노를 저어야 하고 바람이 거셀수록 더 깊이 닻을 내려야 합니다. 인내는 수동적인 기다림이 아니라 내 마음을 단단히 세워 흐름을 타는 능동적인 힘입니다. 우리는 종종 좋은 일이 빨리 오기를 원하고 고통은 빨리 지나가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삶은 우리의 욕망에 맞춰 흘러가지 않습니다. 계절이 제 시기를 따라 변하듯 삶의 일들도 저마다의 시간이 있습니다. 기다림이 길어질수록 불안은 커지지만 바로 그 순간이 우리의 내면을 단련시키는 시간입니다. 인내는 나약함이 아니라 강인함의 다른 이름입니다. 조급함은 쉽게 무너뜨리지만 인내는 폭풍 속에서도 나를 붙드는 뿌리가 됩니다. 실패를 견뎌내는 힘, 상실을 받아들이는 용기, 결과를 서두르지 않고 과정을 감당하는 담대함. 그것이 바로 인내가 우리에게 주는 선물입니다. 그러니 당신이 지금 어떤 기다림 속에 있든 조급해하지 마십시오. 꽃은 반드시 피어나고 새벽은 반드시 어둠을 뚫고 옵니다. 인내하는 순간마다 당신은 조금 더 단단해지고 조금 더 깊어지며 조금 더 준비된 존재가 되어갑니다. 기억하십시오. 인내는 시간을 허비하는 것이 아니라 시간을 통해 나를 다듬는 행위입니다. 언젠가 당신의 시간이 도래할 때 그 기다림은 모두 의미를 드러낼 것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 당신은 알게 될 것입니다. 기다림이 결코 헛되지 않았음을. 7. 내적 강인함을 길러라. 삶은 고요한 바다 같을 때도 있지만 때로는 모든 것을 삼킬 듯 요동치는 파도처럼 다가옵니다. 잔잔할 때는 누구나 미소 지으며 하루를 살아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폭풍이 닥쳐올 때 우리의 진짜 힘이 드러납니다. 바로 그 순간 필요한 것이 내적 강인함입니다. 에픽테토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사건이 아니라 그것에 대한 너의 반응이다. 이 말은 우리에게 진실을 알려줍니다. 세상의 모든 외부 사건은 나를 무너뜨릴 수도 나를 성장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것을 결정하는 것은 상황이 아니라 내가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달려있다는 사실입니다. 내적 강인함은 단순한 의지의 힘이 아닙니다. 그것은 매일의 작은 선택에서 길러집니다. 오늘 조금 더 견디는 것, 실패했을 때 다시 일어나는 것, 두려움 앞에서 물러서지 않고 한 발자국 나아가는 것. 강인함은 거대한 결심에서 비롯되지 않고 사소해 보이는 반복적인 선택 속에서 다져집니다. 삶의 폭풍은 언제든 닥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이를 잃을 수도 있고 예기치 못한 실패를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그 순간 우리는 무너질 것만 같지만 내적 강인함은 속삭입니다. 조금만 더 버텨라. 아직 끝나지 않았다. 이 작은 속삭임이 절망을 견디게 하고 어둠 속에서도 다시 빛을 향해 걷게 만듭니다. 강인한 사람은 고통이 없는 사람이 아닙니다. 오히려 고통을 깊이 겪지만 그 고통에 무너지지 않는 사람입니다. 세상은 그에게 상처를 주지만 그는 그 상처를 딛고 더 단단해집니다. 외부의 폭풍이 아무리 거세도 내면에 굳건한 닻이 있다면 결코 표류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내적 강인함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그것은 끊임없는 훈련입니다. 작은 두려움에 맞서고 작은 불편함을 견디고 작은 실패에서 배우는 과정 속에서 자라납니다. 이렇게 길러진 강인함은 큰 시련 앞에서 비로소 빛을 발합니다. 기억하십시오. 진정한 삶의 가치는 시련이 없는 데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시련을 견디고 그 속에서 자신을 잃지 않는 것에 있습니다. 내적 강인함을 가진 사람은 넘어져도 다시 일어서고 흔들려도 끝내 무너지지 않습니다. 오늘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세상을 완전히 통제하는 힘이 아닙니다. 오히려 폭풍이 닥쳐와도 꺾이지 않는 내적 강인함입니다. 그것이야말로 당신을 삶의 바다 위에서 끝내 목적지에 이르게 할 가장 확실한 돛이 될 것입니다. 8. 역경에서 배우라. 한 장인의 손에서 거친 쇳덩이가 검으로 변해가는 과정을 떠올려 보십시오. 뜨겁게 달궈지고 망치에 수없이 두드려지며 불길 속에서 다시 단단해집니다. 처음에는 무형의 덩어리에 불과했던 쇠가 불과 고통을 거치며 강하고 날카로운 검으로 거듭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이와 다르지 않습니다. 역경은 우리를 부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단련하는 불과 망치입니다. 세네카는 말했습니다. 어려움은 마음을 단련한다. 노동이 몸을 단련하듯이. 이 짧은 문장은 고통의 의미를 다시 보게 합니다. 어려움은 우리를 무너뜨리는 짐이 아니라 내면을 강하게 세우는 훈련입니다. 실패는 우리에게 겸손을 가르치고 상실은 소중한 것을 일깨우며 좌절은 다시 일어서는 법을 가르칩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역경을 저주합니다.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라는 질문 속에 갇혀 원망과 절망만 키워갑니다. 하지만 스토아 철학은 다른 길을 가리킵니다. 질문을 바꾸는 것입니다. 이 역경을 통해 나는 무엇을 배울 수 있는가? 이 질문이 절망을 지혜로 바꾸고 고통을 성장으로 바꾸는 출발점이 됩니다.
역경 속에서 배우는 사람은 같은 실패를 두 번 반복하지 않습니다. 상처를 경험한 사람은 타인의 고통에 더 깊이 공감할 수 있습니다. 버림받음을 겪은 사람은 홀로 선다는 것이 무엇인지 알기에 더 단단해집니다. 고통은 우리를 부수기도 하지만 동시에 우리를 더 깊고 넓은 사람으로 조각합니다. 삶에서 역경은 피할 수 없는 손님입니다. 때로는 거센 폭풍처럼, 때로는 끝없는 어둠처럼 찾아옵니다. 그러나 그것을 피하려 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그 속으로 들어가 배우십시오. 그 안에는 언제나 교훈이 숨어 있습니다. 넘어짐은 다시 일어서라는 신호이고, 실패는 더 현명해지라는 기회이며, 상실은 더 깊은 사랑을 배우라는 요청입니다. 역경은 결국 우리를 더 진실한 존재로 빚어냅니다. 겉으로는 약해지고 부서진 듯 보이지만 내면은 이전보다 더 강하고 단단해집니다. 마치 불 속에서 재련된 검이 날카롭게 빛나는 것처럼 당신의 영혼도 고통을 지나며 더욱 빛을 발하게 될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역경은 짐이 아니라 스승입니다. 그 앞에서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배우려는 자세로 서십시오. 그러면 역경은 당신을 삼키지 못하고 오히려 당신을 다듬어 더 큰 삶으로 이끌 것입니다. 삶의 불길이 당신을 덮칠 때 그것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 불길 속에서 당신은 단련되고 결국 더 빛나는 존재로 태어날 것입니다. 삶은 누구에게나 폭풍과도 같은 순간을 던져줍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스토아 철학의 가르침 연민, 지혜, 통제, 현재, 감사, 인내, 강인함, 그리고 역경 속의 배움 이 8가지는 그 폭풍을 헤쳐나가는 길잡이가 되어줍니다. 삶의 무게가 당신을 짓누를 때 이 가르침을 떠올리십시오. 연민은 당신을 사람과 이어주고 지혜는 방향을 밝혀주며 통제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는 힘은 불안을 잠재웁니다. 현재에 머무를 때 평온이 찾아오고 감사는 마음을 풍요롭게 하며 인내는 당신을 단단히 세웁니다. 내적 강인함은 폭풍을 견디게 하고 역경은 마침내 당신을 더 깊고 강한 존재로 조각합니다. 삶은 고통 없는 길을 약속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고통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살아내느냐가 당신을 결정합니다. 스토아 철학은 단순히 지식이 아니라 살아가는 태도이며 매일 실천해야 할 훈련입니다.
오늘 이 가르침을 마음에 새긴다면 당신은 결코 무너지지 않고 오히려 더 단단해져 새로운 길을 열어갈 것입니다. 이 영상이 당신의 삶의 작은 등불이 되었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십시오. 그 작은 행동 하나가 저에게는 더 깊은 철학을 전할 힘이 되고 당신에게는 더 단단한 내적 성장을 이어갈 출발점이 될 것입니다.